봅시다. 856번 봅시다. 오, 너무 더럽다. 봅시다.
이게 맛있다.
봅시다. 856번 봅시다. 856번 보면 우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a-2의 x의 제곱 플러스 2의 a-2의 x-5가 0보다 크다라는 거예요. 이 해가 존재하도록 하는 상수 a 값이 아닌 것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 이게 존재하는 상수 a 값이 아닌 것, 일단은 얘가 해가 존재해야 되지. 근데 이 차항의 계수가 0이야. 이 딱 정해진 값이 아니네. 그지? 딱 정해진 값이 아니지? 그럼 얘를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주세요. 오케이? 첫 번째, 어떤 경우? a-2가 0이 되는 경우. 즉, a는 뭐가 되는 경우예요? 2가 되는 경우를 생각해 줄 거예요. 오케이? a가 2가 돼봤더니 0이 되고 마이너스 5가 0보다 큽니다. 성립해요? 안 해요? 안 하지. 이 경우는 해가 존재하지 않겠지. 그지? x에 어떤 값을 넣더라도 성립하지 않으니까 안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뭐예요? a-2가 뭐가 아닌 경우예요? 0이 아닌 경우예요. 그렇지. 그러면 얘는 몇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줍니다 라는 거예요. a-2가 어떤 경우? 어떤 경우? 0보다 큰 경우. 양수가 되는 경우랑, 두 번째 어떤 경우로 나눠주세요 라는 거야. a-2 음수인 경우. 최고차항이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고 음수면 위로 볼록이지. 이 경우로 나누어서 생각해 주세요 라는 거예요. 그럼 한번 해봅시다. 최고차항이 양수면 일단 a의 범위가 2보다 큰 걸 생각해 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a-2가 양수야 아래로 볼록인데 0보다 큰 게 존재하는가 안 한가 체크해보면 되지. 그러면 세 가지 그래프 개형 생각해 봅시다. 두 점에서 만났을 때, 접했을 때, 만나지 않았을 때. 다 0보다 큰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0보다 큰 경우 있어, 없어?
0보다 큰 경우 있죠.
다 있지? 다 0보다 큰 경우 있지? 이 경우는 무조건 성립합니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지? 이 경우는 무조건 다 성립합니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경우 봤더니 A가 이제 뭐보다 작을 때예요? 2보다 작을 때예요. 오케이? 2보다 작을 때도 그래프 개형이 3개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점에서 만날 때, 접할 때, 만나지 않을 때. 생각해 봤더니 0보다 큰 경우가 있어 없어? 없고 없는데 얘는 있네. 그지? 이 경우만 성립합니다. 판별식 D가 어떻게 되겠습니다? 두 점에서 만나?
실근이? 그렇지. 서로 다른 두 개가 존재하지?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짝수니까 짝수 공식 씁시다. 4분의 D 이용하면 a-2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니까 a-2 곱하기 마이너스 5예요. 얘가 0보다 커야 합니다. 플러스 되는 거 보여요, 이거 지금? 그지? 전개한 게 아니고 인수분해해서 처리할 수 있으면 인수분해해서 처리하면 돼요. 뭐? a-2로 묶어줬더니 a-2 플러스 5가 되는 거 보여요? 그렇지? 0보다 크다. a-2, a 플러스 3이 0보다 큽니다. 그러면 뭐하고 뭐에서 만나는데? 마3이랑 2에서 만나는데 0보다 큰 범위 얘랑 얘예요. 그지? A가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2보다 큰 거야. 근데 우리가 어떤 범위만 신경 써주세요 라고 했어요? 2보다 큰 거만 신경 써주세요. 2보다 큰 거만 신경 써주세요. 이 범위가 되겠지? 그지? 결국 A가 어떤 경우만 신경 써주라고? 0보다 2보다 작은 경우. 그렇지? 조금 이상하더라. 봅시다. 2보다 작은 경우만 신경 써주래. 이거 지워버리자. 2보다 작은 경우만 신경 써주세요. 이 범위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X가 어떻게 됩니다? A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 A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만 신경 써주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다 구해줬네. 어쩔 때랑 A가 2보다 클 때랑. A가 어쩔 때랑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 이때 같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이 범위 안 들어간 거 딱 하나 있지. 뭐 있어요?
마산.
그렇지. 마3이 안 들어가지? 그렇지? 그래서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 다음 봅시다. 859번 봅시다. 859번 보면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k 플러스 3이야. 이게 실수가 돼야 된대요. 얘가 실수가 돼야 돼요. 그러면은 이 안에 있는 값이 어떻게 돼야 돼요? 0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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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돼요? 커야 돼요? 0이 돼요? 돼요? 안 돼요?
여기 주세요.
상관없지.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k 플러스 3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아래로 볼록인데 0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이거 봐봐. 어떻게 돼야 돼? 붕 뜨거나 접해야겠지? 판별식 D가 어떻게 돼야 돼요? 어떻게 돼야 돼요? 판별식 D가?
작아야 해요.
아니, 같은 경우도 되겠지.
그럼 작거나 같아요.
그렇지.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그럼 구해봤더니 판별식 D는 K의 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야.
왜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요?
안 만나니까.
아,
한 점에서 만나니까 0. 그지? 안 만나면 교점이 없으니까 실근이 존재하지 않지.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얘 마이너스 4k 플러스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작거나 같아야지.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러면은 2, 6 마이너스 k 플러스 2 k 마이너스 6. 그래요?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2랑 6에서 만나는데 0보다 작은 범위는 여기지? 그지? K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오케이? 알겠어요? 그 다음 봅시다. 6번 봅시다. 861번.
네, 괜찮아요.
안 해도 돼요?
네.
864번 봅시다.
8, 6, 4. 시험이 바꿀 것 같은데.
864번 봤더니 x의 범위가 주어져 있네요. 2부터 뭐까지? 5까지만 주어져 있어요. 이게 항상 성립할 때 k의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k가 0보다 크거나 같아. 이게 위로 볼록일 때는 생각하기가 조금 까다로우니까. 그지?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꿔줍시다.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x의 제곱 2x 마이너스 2k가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어떤 범위에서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2부터 5에서. 그럼 얘가 아래로 볼록해야 되는데 0보다 같은 부분이 여기잖아. 이 부분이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이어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2에서부터 5까지가 밑에 있어야 합니다 라는 거지. 그지? 같아도 돼. 2에서부터 5까지. 그래요? 이게 0이 돼도 되고 더 밑에 있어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이 함수가. 그러면 이 2를 대입했을 때 이 함수의 값은 0이 돼도 되고 더 밑에 있어야 되지. 이 점을 지나쳐도 돼야 안 돼요? 되지? 이 점 지나쳐도 상관없잖아. 더 밑에 있어야겠지. 그래서 이 함수를 fx라고 놔두면 여기다가 무엇을 대입했을 때 2를 대입했을 때 0보다 작거나 같아야 하고, 그지? 또 어떤 값을 대입했을 때 5를 대입했을 때도 0보다 작거나, 둘 다 성립해야 돼요. 그렇지? 둘 다 성립해야 돼요. 대입했더니 2, 2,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2k가 0보다 작거나 같아요. k는 뭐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5를 대입할까? 5를 대입하면 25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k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러면은 15인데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2k가 마이너스 15예요. K가 뭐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2분의 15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예요. 얘도 만족해야 되고 얘도 만족해야지. 하나만 만족하면 안 되잖아. 그지? 그러면은 공통된 범위 구해주면 나타내면 뭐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이쪽에 할까? 0보다 더 크거나 같고 뭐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2분의 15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공통된 범위를 구해주면 결국 뭐가 돼요? K는 뭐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2분의 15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오케이? 공통된 범위를 구해줘야 된다라는 거야. 이게 성립하기 위해서는. 다음 봅시다. 865번 봅시다. 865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x의 범위가 0에서부터 3까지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X의 제곱 마이너스 ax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9 이게 성립합니다. 라는 거야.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는 거야. 그러면 이항 시켜봤더니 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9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지. 근데 어떠한 범위에서 항상 성립해야 합니다. 0부터 3까지 항상 성립해야 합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게 아래로 볼록인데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떤 점에서 만난지는 몰라. 근데 어떤 범위에서? 0에서부터 3까지 항상 밑에 있어야 합니다. 라는 거지. 그럼 똑같지 이거랑. 그렇지? 그러면 이 함수를 fx라고 놓는다면 fx는 0 대입했을 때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3 대입했을 때 3보다 작거나 같아야겠지. 그렇지? 0 대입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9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3 대입하면 9 마이너스 3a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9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오케이? 둘 다 만족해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은 잠깐만.
얘가 어떻게 됩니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3, 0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지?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니까 마이너스 3이랑 3에서 만나는데 여기지. A는 뭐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거 봤더니 정리해보자. A의 제곱 마이너스 3a, 9는 사라지지? 그지? A로 묶었더니 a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거나 같아요. 0이랑 3이랑 만나는데 이 범위 A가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공통된 범위를 구해주면 a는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겠지? 오케이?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다음 866번 봅시다.
음. 아, 저 866번 안 해도 될까요?
869번 보자. 869번을 보면 y는 m, x의 제곱 플러스 n, x 플러스 mn 플러스 17이에요. 이 그래프가 x축 위쪽에 있는 부분의 범위가 마이너스 3부터 5까지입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아래로 볼록이면 마이너스 3, 5가 되려면 x축 위쪽에 있는 범위 이렇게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뭐일 수밖에 없어? 그렇지. 위로 볼록일 수밖에 없어요. 위로 볼록일 수밖에 없어. 마이너스 3이랑 5가 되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일단 위로 볼록이니까 m값이 뭐가 됩니다? 음수가 됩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그지? 그럼 두 번째. 아까쯤 했네. 이거 아까쯤 한 거지. 이걸 0이라고 했을 때, 0이라고 했을 때 두 근이 뭐가 되는 거야? 두 근이 마이너스 3이랑 5가 되는 거예요. 그지? 이러면 두 근이 마이너스 3이랑 5가 되는 거예요. 그럼 두 근의 합 마이너스 3 플러스 5는 뭐가 됩니다? 마이너스 a분의 b.
네.
두 근의 곱 뭐가 됩니다? A분의 c. a분의 c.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걸 풀어줄 수 있어 없어? N은 이거 2라서 마이너스 2m.
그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5m은 mn 플러스 17. 그럼 얘를 이제 대입하겠지, 여기다가 구하기 위해서. 응? 대입을 해주면 n 대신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15m 마이너스 2m의 제곱 플러스 17. 그렇지? 이항시켜서 정리해봅시다. 이항시키면 2m의 제곱 마이너스 15m 마이너스 17 0이에요? 응? 1, 2 1, 17 마이너스 플러스. 그지? m은 뭐가 되거나 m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2m 마이너스 17은 0. M은 뭐 또는? M은 뭐가 돼요? 2분의 17. 근데 m은 뭐밖에 안 된다 그랬어요? 음수밖에 안 된다 했어요? 음수밖에 안 된다 했어요? M이 마이너스 1이니까 대입해주면 n은 뭐가 돼요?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지? n 플러스 n 구할 수 있겠지? 그래요? 870번 봅시다. 지금까지 할 수 있는 거면 말해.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항상 위쪽에 있는 거면 더 크다라고 할 수 있겠지?
네.
한번 해보고 이거는 다음
5분 남았다. 저는 어떻게 하는 거지?
뒤로 넘겨봅시다. 873번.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보다 항상 위쪽에 있을 때라는 거예요. 항상 위쪽에 있을 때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이 함수가 y는 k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y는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2kx보다, 그지? 항상 위쪽에 있다라는 거예요. 항상 위쪽에 있네. 그러면은 이 값이 이 값보다 항상 커야겠지? 그지? 그러니까 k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2kx보다 항상 커야 합니다. 그래요? 이항시켜서 생각을 해주면, 오, 이항시켜서 멍 때리길래 2에 x의 제곱 마이너스
아니지.
마이너스 2로 묶을까?
네. 그러네.
마이너스 2로 묶으면 2에 플러스 k야?
네. 아, 뒤에 있어요.
4, 0보다 크다. 이거 어떻게 해줘야 돼요?
K 플러스 0,
그렇지. 첫 번째, k 플러스 2가 뭐일 때? 0일 때. 그럼 얘가 0이면 얘도 0이 되고, 그렇지? 4가 0보다 크다. 항상 성립해요?
네.
그렇지? 항상 성립해요? K가 항상 뭐야? 마이너스 2일 때는 항상 성립합니다. 오케이? K가 마이너스 2일 때는 항상 성립합니다. 두 번째, 뭐일 때? K 플러스 2가 뭐가 아닐 때? 0이 아닐 때. 나눠서 처리하는 거예요. 얘는 K 플러스 2가 뭐일 때랑 양수일 때랑, K 플러스 2가 뭐일 때랑 음수일 때를 나누어서 생각해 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렇지? 양수일 때는 이게 항상 성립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그래프 개형 생각을 해보면 음수일 때는 항상 돼, 안 돼? 음수일 때는 위로 볼록이잖아. 생각을 해봐. 접할 때, 붕 뜰 때. 항상 성립하는 경우가 있어, 없어? 없지. 음수일 때는 안 할 거예요. 오케이? 음수일 때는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음수일 때는 생각하지 맙시다. 그러면 이제 양수일 때만 생각할 건데, 당연히 0보다 항상 커야 되니까, 0보다 항상 커야 되니까. 그지? 그래프가 어떤 경우밖에 없어, 이제? 붕 뜬 경우밖에 없겠지. 판별식 D가 어떤 경우밖에 없어요? 0보다 작은 경우밖에 없어요. 오케이? 그럼 4분의 D 이용하면, 짝수 공식 이용하면은 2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AC K 플러스 2, 4. 그래요? 얘가 0보다 작습니다. 그러면 K 플러스 2, K 플러스 2로 묶이니까 K 플러스 2에 K 플러스 2에 마이너스 4. 그래요? 그럼 이 범위 구해줄 수 있어, 없어? K 마이너스 2니까 뭐에서? 마이너스 2에 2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K는 뭐보다? 마이너스 2보다 크고 2보다 작은데 이거 합쳐줘야지. 그렇지? 지금 이 범위에서 생각하고 있잖아. K가 뭐일 때부터 생각하고 있어요? 마이너스 2일 때 생각하고 있는데 범위 들어가지? 그지? 근데 얘랑 뭐랑 합쳐줘야 돼요? K가 뭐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합쳐줘야 돼. 그러면 합쳐주면 K는 뭐보다? 마이너스 2보다 크고 2보다 작습니다. 오케이? 875번 봅시다. 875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실수가 이것을 만족합니다 라고 했어요. 이미 이것을 만족해요. 나중에 너희들이 이걸 타원이라고 배울 거예요. 혹시 그래요? 근데
아원이요.
이런 조건이 있어. 그때 x 플러스 y에 뭐 구하세요? 최대값 구해주세요. 오케이? 그럼 이 최대값을 모르니까 이걸 그냥 뭐라고 놔둬봐?
A.
A라고 놓을까?
아니, K는 K.
K라고 놓읍시다 라는 거야. K라고 넣었어. 그러면은 얘를 대입할 수 있겠지? 한 문자로 정리할 수 있을 거야. Y는 k-x. 대입할까요? 2의 x의 제곱 플러스 k-x의 제곱은 1이야. 그렇지? X가 뭐라 그랬어요? X가 뭐라고? 실수예요. 이거 항상 뭘 가져야 돼요? 실근을 가져줘야 돼요. 그렇지? 정리해볼까? 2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의 제곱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1. 0이에요. 3x의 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1은 0에 항상 실근을 가져야 돼요. 그래요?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 d가?
0보다 큰.
그렇지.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지? 그렇지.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 4분의 d 이용을 하면 짝수니까 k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지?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K의 제곱 마이너스 3k의 제곱 플러스 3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마이너스 2k의 제곱 플러스 3 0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그지? 양변에 마이너스 2로 나눠버릴까? 마이너스 2로 나눠버리면 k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3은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래요? 인수분해가 돼. 그렇지? 루트 제곱하면 되니까. 그러면은 k 플러스 루트 2분의 3 k 마이너스 루트 2분의 3. 그래요? K는 뭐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루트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고 뭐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루트 2분의 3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뭘 구해줄 수 있어요? K의 최대값 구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K의 최대값 뭐가 되겠어요? 유리화 시키면 2분의 루트 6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최소값도 구할 수 있겠지?
네.
그렇지. 다음 877번 봅시다. 이것까지만 합시다. 877번은 이거는 좀 쉬워. 그냥 식이 주어져 있잖아. 어쩌면 돼요? 4m 이상이래. 그러면은 이 식이 뭐 이상인 거 구해주면 돼.
4m 이상인 거 구해주면 돼요. 쉬워요? 응. 그럼 봐볼까? 877번 구해봤더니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5t의 제곱 플러스 12t 얘가 얼마 이상? 4 이상 구해주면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지? 이항시켜서 생각해 줬더니 5t의 제곱 12t 플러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아요. 인수분해 돼요? 5, 1, 2, 2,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지? 5t 마이너스 2, t 마이너스 2 만나는 점이 뭐하고 뭐예요? 2랑 5분의 2랑 2예요? 0보다 작은 부분 이 부분이지? 그지? T는 뭐보다 크게 나왔고 5분의 2보다 크게 나왔고 뭐보다 작게 나왔습니다? 2보다 작게 나갔습니다. 오케이? 몇 초 동안이야? 2에서 빼주면 되지?
네.
2 마이너스 5분의 2
5분의 6 아니면
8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시험 봅시다.
아, 숙제부터. 네.
오케이?
알겠어요. 대부분 A급만
여기까지 합시다.